안녕하세요. 캐스트팀 리더님들 안치범입니다. 아, 이번에 캐스트에서 오십일 명, 오십이 명 정도가 에, 컨벤션을 간다고 들었습니다. 가지 않고 계신 분들도 많이 가고 싶었겠죠. 아, 내년에 에, 오백이십 명이 가는 게 아닌가 에, 걱정됩니다. 아, 권현진 사장님의 아, 파워라면 에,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캐스트팀들 내년에 꼭 같이 컨벤션에 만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먼저 이 사업 시작할 때 어, 이 일에 대해서 정확한 확신이 들기 위해서 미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단 세 명의 저와 저를 믿는 두 명의 파트너와 함께 거길 방문했었을 때 어, 그때는 단순하게 내가 이 일을 하는 목적과 내가 이 일을 확인하고 싶어 했던 게 더 강했다고 하면 지금 불과 몇 년 만에 그 인원이 거의 이십 배 가까이가 지금 움직이는 상황이 됐어요. 그래서 가장 많은 팀이 움직이고 있고 그들도 나처럼 똑같이 내가 이 일을 가져갈 수 있는 신념을 확인하고 사실을 확인하고 다녀오게 되면 저처럼 더 멋지게 뛸 거를 제가 상상을 하니까 제가 변했던 것만큼 그들이 변할 걸 기대하니까 더 설레죠. 그리고 유사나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내가 단순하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들이 그들의 눈으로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리고 이 일을 정말 멋지게 해나갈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해 갖고 오는 그 자리가 될 것 같아서 너무 설레요. 그리고 저는 어, 컨벤션을 갈 때마다 아, 내가 이렇게 심장이 뛰는 사람이었구나, 내가 무언가를 이렇게 간절히 열망하는 사람이었구나를 제 스스로가 동기부여를 받고, 그리고 많은 성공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정말 멋지고 훌륭한 그런 리더가 되고 싶다는 것들을 가장 많이 느꼈던 게 컨벤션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평범한 저도 거기서 그런 자리를 통해서 변했듯이 제가 함께 이끌고 함께 움직이는 저희 캐스트 가족들이 더 많은 걸 보고 와서 더 멋진 리더로 성장할 거라는 걸 제가 확신합니다. 어, 오늘 일 박 이 일 어, 그룹 행사를 마치고 저희는 내일 모레 월요일이면 리더들과 함께 미국을 갑니다. 어, 미국을 가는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더 많은 어, 비전과 그리고 유사나의 가치를 확인하고 더 많은 열정을 담아와서 여러분들 공유하고 나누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. 리더들은 보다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 동기와 더 자산들을 만들어 올 거고요. 이번에 정말 많은 우리 가족들이 움직여서 저는 너무 행복한데, 아쉬운 거는 우리 가족 모두가 제가 봤던 그 비전 그리고 제가 봤던 그 모든 사실들을 같이 함께 확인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오십 명이 넘는 육십 명 가까운 인원들과 함께 움직이지만 내년 미국 컨벤션에는 우리 캐스트 가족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그날이 반드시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잘 다녀와서 더 멋진 거, 더 많은 거 배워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함께 뛰는 저희들이 되겠습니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이번에 팔월 십칠일 미국 인터내셔널 컨벤션에 참가하러 미국으로 출국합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미국 컨벤션, 인터내셔널 컨벤션에서 각 나라의 많은 유사나 식구들과 만나게 됩니다. 그들 안에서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삶이 다른 그 많은 사람들과 유사나로 하나 되는 그 감동을 느끼고 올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내년에는 모두 함께 하셔서 그 감동과 동기부여를 모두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루비 디렉터 김지연입니다. 제가 올해 사, 네 번째 이제 미국 컨벤션을 가게 되었는데요. 제가 해마다 이 컨벤션을 갔다 와서 일 년을 정말 알차게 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또 다른 큰 비전을 볼 수 있는 곳이 이 미국 컨벤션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은 파트너님과 함께 미국을 향해서 가고 싶습니다.
네, 이번에 미국 컨벤션에 직접 가게 됐습니다. 제가 평생 해야 될 회사, 정말 비전을 느끼고 평생 해야 될 회사를 직접 눈으로 본다는 게 너무너무 설레요. 어, 저희 함께하는 파트너분들과 같이 한다는 것도 너무 설레고요. 함께하지 못한 우리 캐스트 식구들, 아, 제가 보고 듣고 느끼고 배운 것들을 어, 전할 수 있었으면 너무너무 좋겠고요. 내년에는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유사나는 미래다. 화이팅!
드디어 미국으로 출발합니다. 저는 인터내셔널 컨벤션이 처음인데요. 제 두 눈으로 생생하게 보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이번 인터내셔널 컨벤션이 세 번째입니다. 그동안 많은 액티비티가 있었는데 그걸 제대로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많은 것들, 다 모든 것들을 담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인터내셔널 컨벤션으로 go go go! 드디어 월요일에 출발합니다.
다시. <laughs>
어, 맞아. 맞아. 내가 목소리가 커서. 이렇게 많이 갔다 오고 나서 많은 그런 아, 말이 꺼진다. 맞아. 이 처음인데요. 그동안에 이제 가... 계속 계속했어요? 계속해도 돼요? 아, 네. 나 저기 뭐야 코디 잠깐만 짜고 오면 안 돼요? 아까 방금 뭐, 아까 뭐라고 했지? 마지막에?
우리 마지막에 어떻게 마무리했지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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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벤션으로 go go go. 직접 제가 경험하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내가 전달하는 거지. 경험하고 오겠다.
내가 경험하고 직접 즐기고 <laughs> 어, 직접 제 눈으로 하나도 보지 않고. 제 말 빠르죠? 감사합니다. 이런 거 좋아해.
막 이렇게 나네.
오, 오, 오.
나 이거 나 되게 어색했다 근데.
이거 찍은 거 볼 수 있어요?